안녕하세요 여러분, 명화당 처녀보살입니다. 명화당 처녀보살은 충남 서천 바닷가 용궁에 와 있습니다. 오늘은 바람 한 점 없고, 네, 파도도 잔잔하고 날씨가 너무나도 화창합니다. 오늘 이 날씨처럼 어, 우리네 살아가는 인생이 네, 화창하게 잘 피기를 명화당 처녀보살이 응원하겠습니다. 저 뒤로 보이시는 네, 거북바위, 저 바위를 보시고 여러분들 심중에 있는 소원을 빌어보시면, 너무 여러 가지 말고 한 가지씩만 빌어보겠습니다. 어, 소원 성취 이루는데 큰 보탬이 될 거고, 물에도 할머니 할아버지 장군님 동자선녀 애기씨 합수받고, 또 용왕님 전에서 집집마다 가가오 두루두루 살피시어 여러분들의 소원을 이뤄주신다고 하니, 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을사년 한 해 대박나시고 소구소원 이뤄가는데 큰 보탬이 되시길 명화당 처녀보살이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